통영항입니다. 통영항 배들이 정박해 있네요. 횟집들 중앙 전통시장, 제일 오래된 시장입니다.
오빠 마칠 때 멀었어. 그리고 니 오늘 학교 안 갔지?
저 바로 맞은편에 큰 정박한 배가 맨만토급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이제 박경리 씨 고향이기도 하고 유명한 그 작곡가, 제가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바로 그분의 고향이기도 하고, 이 통영항은 정말 아름다운 그런 항구죠. 동양의 우리 한국의 나폴리라고 불릴 정도로 아름다운 그런 항구입니다. 앞에 거북선처럼 보이는 배가 지금 앞에 정박해 있습니다. 나폴리 모텔이라고 앞에 있습니다. 나폴리 모텔.